How do I make this? Oh, please, please, God, someone, please. Let me do this, let me do this, let me do this. No! No! Fuck! Shit! Cunt!
逃げるんだよ。
야, 이 개새끼야!
못 맞췄지롱.
도대체 왜 그래?
방어막이 생긴 유저는 방어막 색과 같은 폭발을 몸으로 막고 다른 파티원은 초록색 안전지대에
아! 그 완벽히 이해했어.
살려주세요.
뭐야 이건?
안녕하세요.
여기가 어디요?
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
나가! 아, 진짜 개짜증나 진짜.
죽여라! 죽어라! 다 죽여!
이런 개새끼가 아주 죽을라고 이 씨발.
아, 뭐야!
미친놈 아니야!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여러분들은 이제 끝장입니다.
죽었어! 뭐지? 정말 맛이 갔나 봐.
어, 나이스.